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조카이자 유시춘 EBS 이사장의 아들인 신모 씨가 대마초 밀반입을 시도하다 구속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세계일보는 오늘 야당 관계자를 인용해 유시춘 이사장이 지난해 8월 EBS 이사회 후보자로 추천되기 전 독립영화를 제작하는 시나리오 작가 겸 영화감독인 신 씨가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법정 구속됐다고 보도했는데요. 1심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를 선고받은 신 씨는 지난해 7월 2심에서 징역 3년을 선고받았고, 이에 불복해 상고했지만 지난해 10월 대법원에서 기각되면서 형이 확정됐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신 씨는 2017년 10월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국외 체류자와 함께 대마 9.99g을 스페인발 국제우편을 통해 국내 밀반입을 공모했는데요. 신 씨는 우편물 배송지로 자신의 소속사 주소를 적었고, 수취인 이름은 본명 대신 별명을 기재해 자신이 특정되지 않도록 했습니다. 해당 우편물은 그해 11월 인천공항을 통해 국내에 밀반입됐는데요. 첩보를 입수한 검찰은 우편물을 확보한 뒤 택배 직원으로 가장해 신 씨 소속사 대표에게 전달했습니다. 이어 수취인란에 적힌 별명이 누구인지 수사를 벌인 끝에 신 씨임을 확인하고 붙잡았는데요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유시민 조카 마약 밀수 구속 기사는 왜 이제야 나오냐? 지난해 10월에 실형 확정됐다는데. 판결문 보면 완전 빼박인데 이게 1심에서 무죄 났다는 것도 황당하네. 유시춘 아들이 마약 밀수에서 1심은 무죄. 수상함. 2심에서 무려 3년 징역이 나온 걸 알고도 EBS 이사장의 임명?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받았네. 유시춘은 당장 사퇴하고 유시춘을 추천한 방통위도 처벌하라. 신 씨가 법정 구속됐지만 모친인 유시춘 이사장이 문제없이 EBS 이사장으로 임명돼 부실검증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. EBS 이사를 추천 임명하는 방송통신위원회는 처음 들었다며 해당 사실을 파악하겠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유 이사장은 오늘 중앙일보에 보낸 메시지를 통해 아들은 전혀 모르는 내용이다. 모발 피검사에서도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다며 엄마의 이름으로 무고한 이를 수렁에 빠뜨린 범인을 끝까지 찾고자 한다. 아들의 결백을 믿는다고 전했습니다.